와, 무섭다. 와, 이거 대박이네.
기자님, 아, 우리 저 경치 그만 보시고.
네. 네. 이제 <laughs> 일하러 가시죠. 자, 지금 브롱코 앞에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지난 삼월 초에 공개했었던 그 브롱코가 그런 실내에 있다가 이렇게 야외에 나오니까 확실히 좀 크고 확실히 웅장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피디님, 외관 어떠세요?
아, 저 사실 브롱코 드림 카였습니다.
드림카였습니까? 구매하셨어요? 사전계약 하셨나요?
아, 차가 있어가지고.
차가 있어가지고요? 알겠습니다. 자, 제가 보는 이 느낌 굉장히 좋아요. 귀엽고 뭔가 우람하면서도 뭔가 다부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이 엠블럼도 굉장히 크게 큼직큼직하게 박혀있고 램프도 동글동글하고, 그리고 이쪽 범퍼나 이런 것들이 툭툭 튀어나와 있어서 어 뭔가 슬쩍 보면은 좀 귀여운 그런 에스유브이 같은데 옆을 살짝 보면은 뭔가 우람한 그런 덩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측면 같은 경우는 차가 한번 오프로드에 다녀와서 좀 차가 지저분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정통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그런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사이드미러, 그리고 밑에 이런 사이드 스텝, 이런 것들이 전반적인 정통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띠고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그냥 on-road용 타이어가 아니라 좀 더 이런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서 정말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김 기자님.
네.
아, 뒤에 너무 예쁜데요?
이쁘죠? 예. 자, 근데 뒤에는 솔직히 저는 이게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설명이. 그 정도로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저는 그냥 아이고 예술 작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 브롱코 로고 같은 경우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뭐 천구백육십 년대는 이 머리도 살짝 더 좀 올라가 있었고 다리도 좀 더 굽어 있었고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뒷다리가 좀 올라가고 다리도 좀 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측면에서와 마찬가지로 확실히 좀 웅장하면서도 투박한 그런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띠고 있다라고 어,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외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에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어, 빠듯하다.
요런 주행 모드 따로 바꿀 필요는 없는 거죠? 여기서는.
예, 그대로. 예.
출발해 볼게요. 아, 네, 진짜 잘 만들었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와우.
영상 안 보이실 때 화면으로 확인하시면 확인하시면 좀 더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바퀴 맞추시고 일자로 내려가셔야 돼요. 핸들 꺾지 마시고 지금부터 예, 그대로
와, 무섭다. 이렇게 가니까.
예, 내려오면 페달 풀고.
풀면 될까요?
예.
김 기자님.
어, 네.
아, 아, 우리 야외 나와서 이렇게 또 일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아니, 아까 오프로드 체험하고 나서 힘들어가지고 아, 잠깐 쉬, 잠깐 쉬고 있었어요.
아, 아, 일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일하시는 줄 알고. 아, 고생하십니다.
아,
근데 저희 이제 또 할 일이 남았는데,
뭐가 남았죠?
아, 요거 아까 차, 아까 외관 설명했으니까 실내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또 마침 옆에 차가 있으니까 바로 갈까요?
예. 아, 좋죠.
네, 아, 일하시죠.
가시죠.
자, 이제 다시 일하러 왔네요. 자, 아까 외관 설명하다 마쳤는데 저기 좀 또 다시 시승 행사가 다 뒷타임이 좀 진행이 돼가지고 좀 어렵고, 밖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으로 한번 어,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오시죠, 피디님. 그래서 아, 근데 문을 열고 문도 느낌 있지 않아요? 와! 자, 한번 설명. 아, 네. <laughs> 시원하다. <laughs> 아니, 오늘 괜히 가죽 자켓 입고 와가지고 이게 뭔 개그. 자, 실내 들어왔죠.
예.
아, 실내는 제가 외관에서는 아까 뭔가 웅장하고 뭔가 정통 에스유브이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나서 실내도 뭔가 투박할 거라는 그런 인상이 있었는데, 확실히 요새 최신 차량답게 다 커요. 여기 화면도 십이 인치고요. 안에 좀 살펴보면은 이 태블릿 피씨를 쓴 듯한 뭐 애플 카플레이도 있고,
장치에서 차량을 검색하고 차량이 발견되면 선택하십시오.
그쵸, 이렇게 있고, 이렇게 굉장히 유아이가 기존 자동차에서는 좀 보기 어려웠던 그런 깔끔한 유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보기도 좋고 색깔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이쪽에서 또 화면 분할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돌리면은 요건 포드랑 기존 포드랑 비슷한데 이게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여기 모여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돌렸을 때는 확실히 이 끝에 살짝 돌기가 나 있어요. 그래서 손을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좀 극한의 그런 주행 상황에서도 내가 원하는 그런 기능들을 잘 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밑에도 수납 공간이 크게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 안쪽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이 안쪽에 C타입과 유에스비 타입 두 가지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요런, 이런 거 있잖아요. 손잡이. 손잡이가 여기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뒷좌석을 위한 손잡이도 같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차가 어떠한 흔들림에도 실내 탑승객한테는 그걸 최소화하겠다라는 그런 의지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좀 인상적이었던 게 이 고트 모드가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주행 모드를 이쪽에서 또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사륜 또는 이륜, 그리고 또 다시 사륜을 이렇게 편하게 버튼 한 번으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완전 비탈길 같은 경우에서 계속 브레이크 밟고 가속 페달 밟고 이렇게 하면서 내려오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속도를 딱 정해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여기 있고요.
김 기자님, 잠깐 질문해도 될까요?
네. 네.
아까 방금 전 설명하실 때 뭔가 어떤 흔들림에도 이렇게 잘 잡아줄 수 있는 브롱코라고 하셨는데, 김, 김 기자님 분 지난번에 저희 T록, 자, 그다음에 우리 씨 사십, 예, 그 차 두, 두 차에 좀 마음이 흔들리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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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사십 리차지. 그렇죠.
예, 어, 브롱코는 어떠세요?
브롱코는 저는 우선 주차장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힘들 것 같고, 가격도 이게 또 비싸요. 그때 뭐 티록은 진짜 삼천만 원대였으니까 제가 현실적으로 한번 아, 할부 한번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 차는 이제 육천구백만 원이다 보니까 이게 할부를 해도 끝이 안 나잖아요. 그래도 제 인생을 걸어야 될 차인데 <laughs> 그렇게, 그렇게까지 좀 어려울 것 같고, 현실적으로 저는 오늘 이 차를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쪽 계기판도 보시면은 한번 피디님 한번 찍어주세요. 포드에서 볼 수 없었던 디지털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작지만은 이쪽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버튼들을 통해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이쪽에는 버튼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가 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요런 것들을 다 조절하실 수가 있고, 앞차와의 거리도 같이 어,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뒷좌석에 왔고요. 아, 근데 뒷좌석은 확실히 이런 차들이 굉장히 각진 에스유브이들이 전고가 높잖아요. 높이가 높아서 확실히 머리 공간은 지금 여유가 있는 거 보이시죠? 피디님?
예, 보입니다.
보이고 무릎 공간도 좀 주먹이 하나 정도 지금 들어갑니다. 제 기준으로는. 그리고 발 밑에도 이렇게 소리 들리시나요? 발이 움직이는 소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전반적으로 실내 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뭐 가죽의 질도 괜찮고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요 안에 창문도 이쪽에 있고 여기 내릴 수도 있죠. 그리고 에스유브이답게 수납 공간도 여기 그물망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더 패키징이 잘 됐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 제가 좀 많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이죠? 등이 약간 등받이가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여기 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게 좀 약간 편한 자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좀 빼거나.
그러면 살짝 불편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살짝 장시간은 어렵다, 뒷좌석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앞좌석도 그렇고 뒷좌석도 어, 무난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한번 트렁크도 한번 봐야 되는데
김기자님, 근데 하나 저기 특징이 있어요.
어떤 거요?
제가 찾은 거 frameless.
Frameless. 아, 창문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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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너무 이쁜데 이거?
어우, 그러게요. 잠시만요.
오.
이야, 좋네요. 네, 트렁크를 보면은 확실히 좀 여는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기존 트렁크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보면서 열리잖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문을 열듯이 이렇게 쫙 당기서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가 분리가 돼서 좀 더 개방성도 있고 좀 더 독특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를 접었을 때뿐만 아니라 시트가 있었을 때도 확실히 전고가 높고 휠베이스도 굉장히 적지 않은 수치다 보니까 어 뭔가 골프백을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넣어도 여유롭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캠핑을 가신다든가 어떤 차박을 하시기에도 충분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늘 브롱코를 만나봤습니다. 어, 짧은 한 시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좀 특히 오프로드에 좀 초점이 맞춰진 행사였지만 그래도 이 브롱코가 가진 그런 디자인이라든가 외관, 그리고 실내, 그리고 강력한 이런 오프로드 성능까지 좀 느껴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실제 도로, 시내 주행에서도 오프로드가 어떤 존재감을 보여줄지 그 날을 한번 빨리 잡아서 영상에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 안성에 나와 있는 글로벌모터즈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집에.
가시죠.